세 명이다. 와, 님들아 여기 홍어 있음 씨발. 근데 잡았죠? 씨발 새끼. 아, 있구나. 가야 되는데 가기가 싫어. 오!
나이스. 아, 설마.
What the fuck?
아, 우리 뒤에도 있어.
각을 돌린 건가?
어, 야.
아이고, 세게 맞았구나. 일로 오렴. 차 타고 박아주시나요?
어디야? 지금 쏜 거?
야, 차 타고 온다. 이거 썰 준비해봐.
지금 쏜 거 어디야? 오케이, 확인.
아이고, 저는 MG3랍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한 대 더, 한 대.
멀어.
쪽으로 빠져.
나 쪽을
풀빵 이쪽으로 차가는데?
풀빵이 쪽으로 갈 수도?
차가 이쪽으로.
확인했어. 내 쪽 박았다. 나 빼고 와줘야 될 듯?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아, 빼고 오지마.
돌집 돌집.
박았어?
박았어.
붙었다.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어디?
나이스. 야, 차 하나 더 와.
하나 더 어디?
차 하나 더 와.
아, 둘이다.
하나 기절.
내가 구하러 갈게. 씨발, 있잖아 사람.
오. 야, 뒤에 뭐냐 저거?
어? 사람 있다고?
저 새끼. 야, 차 타고 씨발 애비 사고로 존나 쏘는데? 어, 너무
그렇게 재밌는 걸 하고 있다고? 씨발. 같이 갈게. 어!
나한테 와. 아, 잠깐만.
와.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씨발.